여기는 상가인데요. 지금 수도 요금이 엄청나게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지금 수도 계량기가 물을 안 쓰는데도 빙글빙글빙글빙글 돌아가고 있지요. 그래서 제가 질소 95%, 수소 5% 혼합가스를 집어넣고 가스 탐지기를 이용해서 누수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이소. 제가 이제 수도 배관에 질소 95%, 수소 5% 혼합가스를 집어넣고요. 이 수소 전용 가스 탐지기로 이제 가스 탐지를 해보니까, 여기서 강한 가스 반응이 오거든요. 여기서 가스 반응이 옵니다. 여기서. 그래서 여기가 누수 지점인 걸로 추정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테크를 드러내고, 이거 나무 테크거든요. 그래서 땅을 파서 누수 포인트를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이소. 자, 제가 이제 누수되는 지점을 확보를 하고요. 이 지금 방부목 테크를 잘라내고 이렇게 빼냈습니다. 그리고 60 함마로, 60 브레카로 이제 공구리를 깨 가지고요, 누수 부분을 확인할 겁니다. 자, 따라오이소. 아이고, 힘들어. 내가 이제 이 땅을 파보니까 저기 이제 T자 부속에서 엄청난 물이 새고 있네요. 이 물이 이제 다 땅속으로 흘러 들어가서 이제 그냥 땅으로 다 흘러 들어간 겁니다. 이게 다 돈입니다. 돈. 잡았습니다. 누수 원인은요, 이 엑셀 부속이 지금 여기 보면은 빵꾸가 나가지고 이제 누수가 됐거든요. 이걸 이제 파이프를 이제 끼운 상태에서 이 너트를 조이게 되면은 이제 물이 안 새는 이제 그런 구조인데, 지금 이렇게 신주가 이렇게 빵꾸가 나가지고 이렇게 부식이 돼서 이제 빵꾸가 나서 누수가 발생한 겁니다. 제가 이제 누수되는 부분을 고치고요. 부동조도 하나 설치해 드렸습니다. 그래 가지고요, 지금 보니까 수도 계량기가 전혀 안 움직이네요. 그럼 이제 제가 이제 뜯어낸 이제 테크목, 방부목을 이제 티도 없이 깔끔하게 시공하고요. 오늘 수도 요금이 많이 나오는 누수를 해결하고 가는데요. 집주인께서는 제가 드리는 누수공사 확인서하고 그 다음에 공사 전중 사진을 가지고 이제 해당 수도사업소에 내방하셔 가지고 제출하시면은 누수된 양의 50%를 감면받을 수 있으니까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누수, 못 잡는 누수가 없는 누수의 달인입니다. 오늘 저는 수도 요금이 많이 나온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가스탐지기로 잡았는데 바닥이 이제 테크목, 방부목으로 이루어져 가지고 방부목을 잘라내고 또 공구리로 이제 시멘트 바닥을 파내고 땅을 파내고 또 배관 수리를 확실하게 하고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가는데요. 못 잡는 누수가 없는 누수의 달인은요, 누수를 못 잡으면 비용 0원, 출장비 모릅니다. 그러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연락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